볶음밥으로 당연 대구 일 등입니다. 대구 북구 칠성로 칠십 다시 일 대구역 인근에 위치한 광명반점입니다. 영업시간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두 시 삼십 분, 매주 일요일은 휴무, 마지막 주 월요일은 휴무입니다. 내부는 안쪽까지 좁진 않고 이 집의 시그니처인 볶음밥 구천 원, 난자완스밥 만 오천 원으로 저렴하진 않지만 어중간한 가격과 마실 거면 차라리 금액 좀 있고 확실히 맛있는 곳이 더 좋습니다. 한눈에 보기에도 잘 볶아진 거뭇거뭇한 볶음밥이고 당근, 파 등의 야채와 함께 고기도 꽤 많이 들어있습니다. 요즘 많이 보이는 기름 비빔밥 같은 볶음밥과는 차원이 다른 볶음밥이고 느끼하지 않아서 짬뽕 국물도 없이 계란 국물 주는 근본 있는 곳. 계란 후라이는 튀겨져 나오는 중식의 반숙 계란은 아니고 완숙 후라이입니다. 그래도 노른자도 흰자도 모두 각 매력있고 맛있습니다. 볶음밥 양이 꽤 많다 보니 곱빼기 메뉴는 주문이 안 되고 느끼하지 않고 불향 은은하게 올라오는 고슬고슬하고 고소한 볶음밥 일품인 광명반점입니다. 다음엔 난자완스 먹으러 오겠습니다.